글씨가 너무 안 써져. 큰일이네. 됐다. 안녕하세요. 오늘은 주문이 들어온 액자를 작업을 해야 되는데요. 글씨가 너무 안 써져가지고 이번에 좀 현타 왔어요, 진짜. 이 정도였구나, 내가 또. 너무 그동안 너무 나태했었구나. 내 자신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아직도 나는 프로가 되려면 멀었다. 긴 글, 완전 긴 글을 쓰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진짜, 야, 이거 긴 글을 그렇게 많이 써보진 않았거든요. 왜냐하면 액자를 할 때도 딱 정해진 그 크기가 있기 때문에 길어봤자 막 거기서 거기였는데, 이번에는 여태까지 썼던 것 중에 글귀가 굉장히 많이 길어요. 그렇다고 액자가 완전 대형 액자가 아니기 때문에 중간 액자 사이즈에 이제 그거를 맞춰서 넣어야 돼서, 와, 이거 조금 난감하더라고요. 그래서 엄청 매일 조금 조금씩 연습을 좀 했어요. 어떻게 이거를 해야 되는지, 구도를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. 와, 진짜 마음에 안 들고 막 붓펜도 이상하게 안 되는 것 같고 막, 이래가지고 붓펜을 사야 되나 막 다시 <laughs> 어떻게 해야 되나 막 고민을 했는데, 다행히 조금 하다 보니까 역시 연습만이 살 길이에요. 연습만이 살 길. 그래서 계속 쓰다 보니까 조금 조금씩 어떻게 해야 될지, 어떤 느낌으로 해야 될지 느낌이 왔어요. 그래서 오늘은 그 작업을 빨리 하고 또 의뢰가 또 들어와가지고 또 누구 거를 뭘 써줘야 돼요. 그래서 큰 종이에 그거는 또 써야 돼가지고, 아우 진짜 골치 아프네. 한꺼번에 이렇게. 아무튼간 그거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휴, 휴, 휴. 완성! 와우!